예. 자자자.
둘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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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거 하지 말고요.
여섯, 일곱, 여덟.
아, 지금, 네.
아!
지금 이리, 저, 시끄러우면 이거는 뭐 말입니까? 지금, 나도 지금 집사람이 지금 좀 반대를 하고 있어요, 지금. 예. 아, 그러니까 이, 지금 상이 그러네, 지금 집사람이. 이거 뭐, 이거 좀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이 또 이래 사니까 조금, 어, 기다렸다 해라, 이렇게 하네.
여기가 하나 지금 빠졌네.
아, 그래도 되겠습니까?
빠진 거 없고요.
아, 알겠습니다, 부장님.
맞아요. 페달도, 페달도 맞아 돌아가고 지금 그 이 균형 규조 잡는 그 감각만 이제 이렇게 오!
예.
오, 한 개. 지금 됐어요. 좌우 균형 때문에 자빠진 기지.
어, 됐다, 됐다.
예, 이거는 예, 됐어. 이거는 됐어.
어, 됐어. 그거, 그거는 균형이야. 그거, 싸, 그 싸움은 별것 아니야. 자세는 없어. 그래. 약간 이제 왼쪽으로 자세가 누워서 그렇지.
어, 이게.